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더 관심을 기울일까요? 우리의 일상을 하나씩 뜯어 살펴보면 우리의 삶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아닌 우리의 필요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이 고픈 우리는 친구와의 관계에 마음을 쏟고, 미래가 걱정되는 우리는 진로와 학업에 시간을 들이죠. 혹은 많은 시간을 들여 게임에만 집중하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결핍을 채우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무엇인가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나쁜 일은 아니지만 이런 것을 우리를 지배해 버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 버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결핍을 채우기 위한 삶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과 돈과 마음을 들여서 이 결핍을 채우려고 하지만 도저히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그 한정된 자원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유한한 우리가 하나님의 무한한 부요함에서 분리되고 떠났기 때문이에요. 원래 인간은 제한적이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아야 살 수 있는데 그것으로부터 떠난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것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주기도문은 바로 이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해주신 기도문이에요. 자, 그럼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인지 함께 살펴볼까요? 이제 센터 밖으로 나가 킹스타워로 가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해 보세요.